안녕하십니까. 일상적으로 이루어지는 썰전에서 승리해야 자신감도 생기고 또 인생에서도 승리하는 법입니다. 무적의 말빨 프로젝트 뉴스 속 썰전 탐구 예순여덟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적대적 공생 전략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우리가 그 적대적 공생 전략이라는 거는 결국은 경쟁 관계 속에서 살아남는다 이런 얘기입니다. 서로 갈등을 빚고 서로 경쟁하고 협력하지는 않죠, 서로. 그렇지만은 서로 싸우다가 보면은 같이 크는, 왜 그러냐면은 미꾸라지처럼 안에 내부의 적을 신경을 쓰다 보면은 외부의 적보다는 더 강해지는 거죠. 편안하게 사는 것보다 더 강하다, 이러한 전략입니다. 이 얘기는 왜 나왔냐면은 최근에 그 홍준표 전 한국당 대표가 총선에 나와야 된다고 하는 이런 발언을 했습니다. 나오겠다고 하는 발언을 하니까 이제 사람들은 그렇습니다. 이제 사 년을 더 국회의원 해먹자고 홍준표 전 대표가 나오겠느냐? 그거는 아니지 않습니까? 어쨌든 대, 대선 후보, 한국당의 대권 후보였던 사람이 결국은 에, 국회의원 한 번 더 하자고 나오겠느냐, 이런 논리를 펴면서 하는데, 그러면은 한국당에서는 질지역, 그러니까 아주 어, 취약한 지역에 가서 고군분투를 해서 개척을 해서 국회 의석수 하나를 더 얻어내는 게 좋지 않느냐, 이런 논리를 어, 일부에서 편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홍준표 어, 전 한국당 대표는 그거에 대해서 굉장히 반발을 하는 겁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고향서 출마해서 편안하게 당선되는 게 이게 말이 되냐는 비난에 대해서 아까 얘기했지만은 한국당에는 총선 이전에는 한국당에서 뭐를 하지 않을 거다. 총선 이후에 야당이 재편되면은 그때 내가 마지막 역할을 할 거다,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상대파, 상대편 공격에 대해서 대승적 차원으로 더 간다고 하는데, 근본적인 거는 음, 이쪽하고 어, 척을 지는 겁니다. 너희들하고는 안 난다. 특정 세력이 주도해서 나를 괴롭히고 했던 거 기억이 안 나느냐.
뜨내기 보따리상 같은 애들이 와서 나를 제명하겠다고 어, 해놓고선 지금 와서 뭐 쓰고 버리는 카드가 아니냐, 이런 어, 논리는 것이죠. 한국당 쪽에서는 그렇죠. 황교안 특히 에, 황교안 대표가 뭐 보따리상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이게 얘기하는 보따리상이 황교안 대표를 두고 하는 말 같기도 합니다만은 당을 위해서 역할을 다 해야만이 그 다음에 또 무슨 기인이 생기는 거 아니냐, 홍준표 전 대표한테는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백의종군 해라. 심지어는 어, 막말로 백의종군 해서 험지에서 저쪽에 뺏길 의석 하나를 더 가져야 되지 않겠느냐. 그게 중진 이상의 역할을 하는 사람들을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제 홍준표 전 대표 같은 경우는 공공연하게 내 나이도 그렇고 마지막 사 년을 더 하는 것은 무슨 의미가 있는 것은 아니지만은 마지막 내가 정치적인 생명을 걸고 한번 소위 뭐 속된 말로 쇼부를 한번 쳐보겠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내가 할 길은 내가 결정한다, 알아서 결정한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이제 무슨 얘기냐면은 우호적인 관계를 맺지는 않지만 이 썰전을 벌이는 사람들은 우호적인 관계는 아니지만 끈을 유지하지만은 적대적인 관계에 있는, 재미나는 거는 이재명 대표라든지 이재명 대표가 대표적인 사람들이죠. 적대적 관, 적대적 공성, 어, 공생관계라고 하습니다. 왜냐면은 어, 경기도지사 할 때 전해철 의원이라든지 아니면 다른 어, 어, 당내에서의 굉장히 갈등이 심했고 거기에 대해서 뭐 어, 소송 전 거기까지 갈 이런 상황까지 왔는데 어쨌든 민주당은 떠나지 않고 민주당 안에서 해결하려고 하는, 그러니까 큰 틀에서는 벗어나질 못하는 거죠. 그 바다, 왜냐면 벗어나면 죽으니까. 예를 들어서 바다, 아, 바다 물고기가, 아, 참, 바닷고기가 바다를 어떻게 등을 집니까? 등을 지지 못하지만은 고래와 상어는 싸울 수 있는 거죠. 그러한 관계로 고래와 상어가 싸우는 거라든지 이런 관계 속에서의 썰전을 벌이는 겁니다. 그러니까 까칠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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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든 사람들을 다 공격을 하지만은 전체적인 한국당이라는 보수적인 틀, 또 아까 이재명 어, 민주당 진보 쪽을 한다면은 이재명 대표가 독자 노선을 걷고 어, 다른 사람들을 공격하고 방어하고 공격, 이쪽도 마찬가지 공격과 방어를 하지만은 공생관계는 어쩔 수 없는 에, 전체적인 끈을 놓을 수가 없는 겁니다. 그 관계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공기와 같은 거고 물과 같은 이러한 거를 떠날 수는 없는 거죠. 만약에 그게 떠난다 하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죽음이죠. 이재명 대표가, 아, 이재명 대표가 아니죠. 도지사가. 이재명 도지사가 민주당이나 진보를 떠난다고 생각하면은, 예를 들어서 지금 힘 못 쓰는 손학규 대표라든지 김문수 어, 어, 옛날 전 경기도지사였던 이런 분들이 힘들어하는 게 그거죠. 자기의 공생관계에 있는 거를 둥지를 떠나버리면은 굉장히 힘듭니다. 그런데 이제 적대적인 관계가 계속 있으면 힘드니까 그 둥지를 떠나버리는데 그게 안 되죠. 그러니까 홍준표 어, 대표, 전 대표의 전략은 어쨌든 욕을 하건 뭐 욕을 얻어먹건 내가 하건 욕을 얻어먹건 내가 하건 상관이 없이 보수라는 큰 공기와 물 속에서는 놀아야 되는 거죠. 놀면서 까칠한 적대적인 관계를 유지를 하는 거죠. 황교안 대표도 공격을 하고 나경원 대표도 공격을 하고 아주 세게 발언을, 과거 발언이 아주 셉니다. 이런 발언을 하면서 적대적 관계를 다 만들어 놓습니다. 만들어 놓고 말끝마다 내일은 내가 알아서 다 독자 노선을 주로 하는 거지요. 총선까지 이들 한국당 망하면은, 아니면 한국당이 뭐 야권 재개편하면은 내가 돌아오겠다, 이런 썰전 기본 전략을 쓰는 겁니다. 이 전략은 고도의 전략입니다. 그 적대적 공생관계라는 거는 아주 고도의 융합된 에, 권리죠. 그러니까 그러한 여러분들이 어떻게 보면은 에, 이러한 전략에 대해서 많이 연구를 해야 됩니다.
근데 이 적대적 공생관계는 굉장히 힘듭니다. 아, 먼저 이 소위 말하면 대가 세지 않으면은 견뎌내지 못하는 거죠. 그 홍준표 전 대표라든지, 음, 대표적인, 에, 보수 측에서 홍준표, 또 진보 쪽에서 이재명, 음, 에, 경기도지사, 현 경기도지사입니다. 뭐 지금 또 재판에서 대법원에서 경기도지사자를 내놓아야 될 판, 에, 잘못하다가는 그런 상황인데, 어쨌든 이 사람들은 대가 세야 됩니다. 두 사람 모두 대가 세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썰전에서 이기는 겁니다. 적대적으로 공격을 해도 잘 치다면은 왕따 당하고 할 수 있는데도 왕따 당한다고 해도 견뎌내지 않습니까? 견뎌내면서 자기 편 만들어서 얼마 전에 민주당에서 양정철, 어, 뭐 민주연구원 원장이 뭐 찾아가서 뭐 김, 김경수 경남도지사하고 뭐 어깨 나란히 하면서 아, 다시 또 어깨를 맞지 않습니까? 총선 앞두고 우리는 원팀이라고 하면서 그 원팀 정신입니다. 근데 그 원팀 안에서는 적대적인 관계죠. 막 치고받고 하는 거죠. 썰전을 벌이는 겁니다. 자, 오늘은 무적의 말빨 프로젝트 적대적 공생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